안녕하세요. 갖고 싶은 부동산을 찾아드리는 제주부동산 25시 부동산 권리분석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세금 전문 공인중개사 김소장입니다. 제주도에 아무래도 이제 수익형 상가 찾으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계시는데요. 계속해서 호재가 좀 동반되는 지역에 수익이 나면서 부동산 가치도 있는 그런 상가를 사실 찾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수익률이 떨어지거나 그런 경우 아니면은 이제 매물로 나오기가 쉽지는 않잖아요. 뭐 수익이 잘 나오는 그런 매물을 굳이 팔 이유는 없으니까요. 예전에 한번 제가 올려드렸던 근생 매물인데 상가 건물입니다. 지금 총 3층처럼 보이는데 4층짜리 건물이거든요. 예전에는 저희가 영상으로 올렸을 때 20억 정도 됐었어요. 그때는 아무래도 이제 시기라든지 그 당시에 분위기, 호가라든지 이런 거에 반영이 돼서 거기서 뭐 한 1억 정도, 19억 정도 선에서 거래를 해드리려고 진행을 하다가 뭐 돈이 안 급하신 분들은 그 밑으로는 이제 아무래도 거래가 안 됐을 거 아니에요. 그 관심이 있었던 분들은 꽤 많았던 그런 오늘 상가 건물인데요. 위치가 이 제주 영어교육도시 국제학교에 있는 메인 도로에 잘 접해져 있는 오늘 상가 건물입니다. 예전 영상에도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게 이제 수익률로 봤을 때도 좋고요. 그 다음에 위치나 향후의 호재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곳이라서 김 소장이 요즘 같은 시기에 강력하게 추천을 드려볼 만해서 영상으로 다시 한번 금액도 내려갔기 때문에 안내를 해드립니다. 2028년에 이제 에서튼이라는 국제학교가 들어오고 인구가 그래도 제주도에서 꾸준히 유입이 될 수 있는 지역이라 부동산 가치도 좀 기대가 되고요. 그 다음에 현재의 수익률도 6% 이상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이제 금액이 내려갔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제 정확한 임대 내역은 더보기란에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그걸 확인을 하시고요. 지금 뭐 연수익으로 한 1억 가까이 이렇게 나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꽤 괜찮죠. 1층부터 4층까지 전부 다 올 근생으로 돼 있고요. 현재 임대가 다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1층에는 이제 태권도장이 있고 2층에는 미술학원, 하고 그다음에 3층, 4층은 이제 사무실 용도로 해서 지금 임대들이 다 맞춰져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1층에는 태권도 학원 외에 지금 요즘 제주 영어교육도시에서 좀 뜨는 브랜드죠. 투블랙이라는 프리미엄 버거가 요즘 들어와서 성황리에 영업을 하고 있어요. 맛이 좀 좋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입소문이 나고 해서 상당히 영업이 잘 되고 있는 상황이더라고요. 임대 내역을 보시고 여러분들 향후를 생각을 하시면서 한번 접근을 해보시면은 상당히 괜찮을 그런 근생상가다. 법인에서도 구입이 좀 용이하시고 다주택자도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는 거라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2차선 도로에 상당히 길게 붙어 있습니다. 이제 여기 지금 노란색 아이들 있는 데부터 저쪽에 지금 흰색 트럭의 끝부분에 있는 저쪽이 이제 버거집이거든요. 저쪽 끝까지 이렇게 길게 또 잘 접해져 있어요. 그래서 요 매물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요. 최종적인 매매가 더보기란에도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예전 금액보다 진짜 대폭 10억에서 지금 한 3억 가까이, 3억 이상까지도 제가 한번 <laughs> 얘기를 해볼 예정인데, 그렇게 내려서 지금 맞춰서 더보기란에다가 최종 금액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예전에 모습들이 있긴 있어서 그거를 첨부를 해서 한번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구입 의사가 있으신 분은 방문을 해서 전체적인 현장 주변 환경이라든지 전부 다 확인을 하신 이후에 금액적인 거 다 따져보시고 한번 구입을 고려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부는 지금 전부 다 운영 중에 있어서 방해가 될 수 있어서 못 보여드리는데, 안에 이제 엘리베이터까지 다 돼 있어요. 엘리베이터까지 해서 4층까지 올라갈 수 있게끔 이쪽 메인 출입구로 해서 들어갈 수 있게끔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태권도장은 따로 또 출입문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 보시면 건물이 이제 길게 돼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와 보시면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외부 계단이 또 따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와 보시면 이쪽에 1층에 이제 붙어 있는 조그만 상가가 하나가 더 있어요. 요거는 지금 최근에 임차인들이 계약 기간이 끝나고 나가면서 공실이 돼 있으니까 요것도 뭐 임대 지금 워낙 위치가 자리가 좋아서 사무실이라든지 이런 걸로 활용을 하실 때 충분히 가능하신 그런 건물이기 때문에 요것도 임대는 금방 맞춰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 끝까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경계가 여기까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이제 경계다. 이쪽으로 와 보실까요? 뒤편의 모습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길에 좀 길게 붙어 있죠. 그러니까 땅 모양 지도로 보시면 여러분들 어떤 땅 모양의 지금 건물이 안 쳐졌다 이걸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용적률 100%를 다 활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건물 연면적도 거의 150평, 땅 크기만큼 안 쳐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같은 시기에 이런 급매물들 부동산 가치도 동반이 되면서 수익률까지도 상가 건물 찾기가 쉽지 않아서 김 소장이 좀 강력하게 추천을 드려보니까요. 자금적으로 여유가 있으신 분들 상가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요. 특히 법인의 잉여금이 많은 법인 같은 경우 이럴 때 한번 구입을 검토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이. 예전에 그 내부 모습들이 있긴 있어서 오늘도 저희 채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세한 내용 더보기란 꼭 참고를 해서 봐주시고 검토를 해봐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